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면서 네 번째 오늘 마지막 말씀, 주님 뜻대로 살기로 원합니다. 이 말씀 속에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방금 우리 임채선 장로님의 기도 안에는 저와 만남과 더불어 지금까지 사역했던 일들이 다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참 우리 교회 장로님들의 특징이 있다면요, 변함이 없어요. 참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 뜨거운 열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원로 장로님을 비롯해 실제로 우리 은퇴했다 할지라도 시무장로 못지않게 교회를 사랑하면서 협력하고 어떤 일에도 앞장서는 우리 장로를 볼 때마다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한 주간 이 본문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제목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한 두세 번 바꿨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후에 마지막으로 제목을 바꾸면서 내용이 뭐냐? 감사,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 토요일 날 결혼 예식을 하는 형제 자매에게 어떤 말씀으로 결혼 예배를 인도할 것인가 같이 이렇게 기도한 가운데 제목이 떠올라가지고 사랑, 사랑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내용으로 삼월 달에 한 번 결혼 주례가 있고 사월 달에 두 번 결혼 주례를 하게 되는데 동일한 말씀, 사랑, 사랑합니다. 그 제목이 오늘 말씀 속에서 떠올라서 그렇게 잡았습니다. 여러분, 생활 가운데 믿는 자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교회에 와서만 믿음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생활 가운데서 믿는 자의 모습이 나타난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한 자매님이 아이를 키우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에 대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에 대해서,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생활 가운데 그가 중얼거리다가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곡을 붙이니까 찬양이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쭉 들어본 가운데 너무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녁에 그 내용을 한번 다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두 장이 돼요. 두 장이. 그 제가 어제 저녁에 두 시간 동안 이 찬양을 계속 듣는데 반복적으로 이게 한 파트는 여섯 시간을 반복적으로 계속 해요. 그런데 그 내용만 반복적으로 들어도 나에게 아, 이거 참 고맙다, 감사하다. 한번 제가 읽어드리고 다음 주로 오신 분들한테 이게 인쇄를 해가지고 저 앞에 놔둘 테니까 그냥 읽어만 보셔도 은혜가 돼 보니까요. 감사합니다. 감사. 그래서 첫 서두가 이렇게 나온 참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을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아멘. 한 자매님이 생활하면서 흥얼대면서 썼던 내용을 곡을 붙이니까 자, 우리 삶 가운데 쏙 스며드는 부분들이요. 스펀지 물이 스며들지 않습니까? 이거를 두세 시간 계속 듣다 보면은 아마 가장 큰 문제인 불평이 사라질 수 있는 이 내용 전체가 말씀이에요.
감사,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범사에 감사하란 이 말씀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명령이에요. 인생 삶 가운데 공동체로부터 정말 존경받고 사랑을 받으려면요, 생활 가운데 입술에서요 감사가 메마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여보 감사해. 어머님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얘들아 고맙다. 고맙다 뭡니까? 감사한 부분이지. 그 성경은 감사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오늘 본문은 뭐냐? 하나님 자녀는 주님 앞에서 늘 감사한다. 주님이 어딥니까? 가정에서도 감사하고 직장에 나가서도 감사하고 사업을 거래처에 많은 사람 만나고 미팅할 때도 감사하고 교회에 와서 섬기게 봉사하고 하나님 주신 은사가 일할 때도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제 점심 식사 우리 권사님한테 내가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권사님도 오셨는가요? 왜냐하면은 월요일부터 그 금요일까지는 뭐 하냐면은 직장 일터 일을 하셔. 그 토요일 날 뭡니까? 집안 일도 하고 또 아내가 되기 때문에 자녀들 빨래도 하고 남편도 도와주고 몸, 남편도 몸도 아픈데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토요일 안 오면 안 되게 됐대요. 가만히 생각하면 아 저거 오늘 내가 가서 저거 해야 되는데, 이게 이건 하나의 생활 패턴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 임채선 장로님 생활 패턴이 뭔지 아십니까? 그 위에 사역했던 우리 김천 장로님이 어린아이를 사랑하는 그런 부분. 임채선 장로 똑같아요. 애들을 사랑하고 애들에게 본을 보려 했었던 그런 모습이에요. 아마 이제 바턴 체천 그 체인지 되고 있는 김유일 피택 장로님도 두 분이 하신 모습 봤으니까 더 잘할 것 같아 보니까. 지금 예비 지금 이 특별히 장례 부분을 책임지는, 예? 장례위원회 위원장이 되는데 다른 사람 다 하고 그분 꼭 와요 보니까요. 어디까지요? 화장터에 잡아야 하더라고요. 아, 참 내가 감사하다. 화장터까지요. 엊그제 이용근 지사 돌아가시는데 그분 오셨어요 보니까. 왜 그럽니까? 이건 내일보다 하나님 일 얼마나 소중한 분, 표현한 부분 아닙니까? 오늘 말씀 꼭 듣고요. 만나는 사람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예정 가운데서 세우시고 불러줘서 목회자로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형제 자매들로 세워진 이유는 딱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내가 너를 왜 세우고 부르셨는가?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기쁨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요, 자녀들이 조금만 뭐 해도요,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봐봐요. 자녀들이 외지에서 전화 한 통만 걸려와도 부모들은 어쩔 줄 모르지 않습니까? 이게 인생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 자녀가 됐다면요, 하나님 마음을 헤아리면서 기뻐하는 삶이 뭐냐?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은 어쩔 줄 모른다니까 말이에요. 그러면 하신 말씀이 자녀는 뭐냐? 언제든지 생활 자체의 패턴이 감사로 딱 쌓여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최권능 목사님, 일본 순사가 쉽게 말하면 건들기만 하면은 그 몸에서 뭐가 나온 줄 아십니까? 감사란 말이 나오지 않고 예수천당. 물어봐도 예수천당. 매를 때려도 예수천당. 그래서 일본 순사가 하는 말, 경찰이 하는 말이 너는 내 속에 뭐가 있냐 물어보니까 나는 예수 천당밖에 없다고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고 이게. 여러분, 이 내용이 굉장히 우리에게 깊은 의미를 심어준 거예요. 복잡, 답장 이런 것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믿으면 천국, 믿지 않으면 너나 할 거 다 지옥 간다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꼭 마음에 새길 내용은 뭐냐? 자녀는, 자녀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 분이 계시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닙니까? 그리고 이 땅에 나를 낳으신 부모님이 보이는 하나님이시기에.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한 자는 육신의 부모님께 감사하며 그분께 공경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부모 공경한 것이 곧 하나님 공경한 거예요. 바로 예수님 우리 못 봤잖아요. 말씀으로 배운 부분이잖아요. 내 이웃을 사랑한 것이 곧 나를 사랑한 것이다. 얼마나 의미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가장 주안점은 감사, 감사.
여러분, 미국의 생활 패턴 가운데에 미국 출신들 뭐 그분도 온 뿌리를 본다면은 예, 바로 예, 크리스찬들이 뿌리가 됐는데 지금까지 흘러온 그 맥 속에 뭐냐면 감사란 말을 너무 잘해요. 감사, thank you, 감사. 그러니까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어떤 흐름 때문에 지금 감사가 좀 뭐랄까 숨겨졌는가, 내 몸에 나타나는가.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 중이자면 꼭 표현하는 감사예요. 여러분, 차를 타도 장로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음식 먹을 때도 주방 일하시는 분들 권사님 감사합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참 맛있습니다. 저도요 꼭 음식 먹은 다음에 오면서 무슨 말에 감사하다고요. 왜냐하면은 이 시간 꼭 잊지 마세요. 내가 숨 쉴 수 있단가, 내가 먹을 수 있단가. 여러분, 자기 힘으로 숨 쉴 수 없기 때문에 인공호흡기를 들고 달고 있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 너무 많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제대로 된 밥 먹지 못하고 그저 영양제를 통해 가지고 자신의 몸을 유지한 사람이 내 이웃 너무 많다는 부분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괄적으로 말하는 가운데서 감사의 핵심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가장 큰 감사는 구원의 감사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지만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대신 대가 지불을 해 주심으로 내가 사람답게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구속의 은총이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값진 자녀의 피를 쏟아 부으면서 나를 구원해 줬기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하나님 잘 믿어야겠다. 하나님 잘 믿어야겠다. 이 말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이니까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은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받은 축복을 가슴에 안고 복음 전달자의 삶을 산다는 것이죠. 복음 전달자 삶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의미 있는 부분은 뭐냐? 나로 끝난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성령 역사가, 말씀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연결된 부분이죠. 그럼 나타나는 부분 뭡니까? 우리 삶 가운데에서 과거는 악한 영, 귀신, 마귀, 사탄 얽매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걸 다 풀어주심으로 참 자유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악한 영, 어두운 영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그리고 활동하는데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는데 하나님 다 막아주시고 다 끊어주시고 모든 삶에서 해방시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감사 앞에는 영적인 면에서 구원의 은총도 감사하라. 두 번째 감사가 뭔지 아십니까? 사랑이에요. 여러분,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남녀노소를 막론하고요, 사랑이라는 말을 제일 좋아해요. 사랑한다면 이 표현 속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봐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증거 너무 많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선물로 줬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사랑의 단계, 사랑의 모습, 사람의 관계가 끊긴다면 우리는 엄청나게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다 하나님 또 용서해 주시고 또 덮어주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오늘 이 아침에 그 사랑과 긍휼, 자비를 바라볼 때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요, 범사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냐면 은혜를 주셨어요. 은혜에 대한 감사. 제가 방금 그 가사를 읽었잖아요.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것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란 말이 뭡니까? 복이란 뜻이에요. 복, 축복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많은 복을 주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입니다. 그 복 중에서 믿는 자는 믿지 않는 자 가장 관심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육체의 식물을 후하게 주신 거예요. 먹는 문제죠. 그래서 신앙이 없는 분들은 무슨 말이냐면, 나 먹고 사는 것도 힘드는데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러분요, 하루도 쉬지 않고 스물네 시간을 계속 일해봐요. 며칠 못 삽니다. 스물네 시간 가운데 여덟 시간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여덟 시간은 자유활동할 시간을 주고, 여덟 시간 뭔지 할 시간 잠잘 수 있는 시간을 준 거예요. 이걸 어기면요, 병이 오게 돼 있습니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낮 시간만 잘 관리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밤 시간도 잘 관리하고 여가 시간도 잘 활용할 때 건강한 지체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아니 발가벗고 와서 발가벗고 가는 이 몸인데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안 오는 하나님이 몇십 년 동안 먹고 입고 쓸 수 있는 그런 모든 환경을 조성해 주신 하나님, 내가 받은 은혜요 축복입니다. 아멘, 아멘. 아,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면서 우리가 한 단계 더 나갔는데 뭡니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너무 많이 굶어가지고 하나님 방법도 살지 못해가지고 뭐가 생겨요? 병이 생겼어요. 근데 그 병 나으면 바로 죽게 안 되고 또 하나님께서 또 살려주셔가지고 또 더 건강해보고 오래 살 수 있도록. 여러분, 건강은 큰 소리 치지 말라 하잖아요. 다 병들 수 있다는 말 한마디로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사는 가운데 병이 들었었다 하더라도 인간이 방법으로는 치료될 수 없는데 하나님 다시 치료해 가지고 지금까지 생명 연장시키는 때 얼마나 감사한가. 제가 지금까지 온 가운데 내 몸에 칼은 대지 않았지만 딱 세 번 죽었어요. 살아주잖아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봐봐요. 내 삶 가운데 이 목, 목숨 끝난 그 부분인데 하나님이 살려주는 거 딱 보세요. 인간적인 육신 죽음 파트예요. 그런 더 큰 문제, 영혼 문제를 해결해 주시. 내가 예수 믿지 않았다면 영원토록 고통받는 그 죽음이야말로 얼마나 우리의 마음 아픈 부분이. 그래서 오늘 우리 감사할래요. 하나님, 모든 병에서 저를 건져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신 말씀 가운데 이 땅의 삶도 참 소중하지만 이 땅의 삶은 잠깐 잠시다. 백 년 인간 계산은 엄청 많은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안개가 사라진 것 같고 이슬이 사라진 것 같다. 꽃이 떨어진 것 같다. 하나님 나라는 끝이 없는 영원한 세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세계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전진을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속의 은총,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 하나님께서 범사에 각 처소마다 골고루 나에게 베푸신 은혜 복에 대해서 다 감사할 때 불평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참 얼마나 감사한지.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받음에도 감사한다면 다시 되돌리는, 바로 다시 보내드린 그런 감사가 수없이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다윗이 오늘 아침 말씀 있는 거 뭐랬습니까? 자기 잘못을 회개하면서 침상을 눈물로 적심까지 기도했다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한 부분에 우리 마음속 깊은 것을 우러난 감사의 삶이 중요하다고 성경 가르치고 있습니다. 겉이 아닙니다. 내 마음속부터요. 그래서 내 마음속 올라오는 그 감사를 가리켜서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는데 그 감사가 나올 때에 진정한 겸손의 모습이 표현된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 때에 진정한 겸손의 감사가 뭘까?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육 절 팔 절 말씀 가운데 팔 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말을 아주 함축시키면 살아도 주님 위해 죽어도 주님 위해 살겠다는 부분이에요. 그게 뭐냐? 믿음으로 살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크리스찬이 꼭 빼지 말아야겠습니다. 뭡니까? 기도생활이죠. 찬양생활이죠. 여러분, 막 불평불만하면요 찬양이 안 나와요. 여러분 감사해 봅시다. 다 감사하면 찬양이 나와요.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우리의 기도를 기뻐 받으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정말 여러 악기를 동원해가지고 찬양한 모습이 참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좋은 언어를 주셔서 어떤 말도 구상할 수 있는 언어를 우리에게 줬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하며 아버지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믿는 자녀의 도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내 편의 부분이죠. 그렇다면 우리 생활 가운데 가장 큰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생활 어떻게 감사할 것인가? 그 딱 한 가지입니다. 순종이에요. 말씀 앞에 순종이에요. 아, 얼마나 감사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은 사무엘 선지자가 가장 의미 있는 말씀이었어요. 제사 드리는 것도 참 소중하지만 제사보다 더 앞선 게 뭐냐, 예배보다 더 앞선 게 뭐냐, 바로 순종했습니다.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누가 효자 효녀입니까? 부모 말에 순종하는 것. 부모 말에 순종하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바로 이 부모 앞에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이 성장하지 않으면 절대 순종 못합니다. 다 반발하지. 자기의 이성, 철학, 경험 때문에 말씀을 거부한다. 여러분, 내, 나 안에 있는 말씀보다 더 소중한 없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성적인, 그 철학적인 부분, 사상적인 부분이 다 소중하지만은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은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도 변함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아버지 말씀만 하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아버지, 나에게는 말씀이 필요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이 말씀 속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나는 영원토록 고통받는 하나님 자녀가 아니라 악한 마귀의 자일 텐데, 악의 자녀에서 마귀의 자녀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걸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면서 한평생 내 생활 가운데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믿음에 올바로 서서 전진 또 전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요 나 자신은 축복의 삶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는 감사가 가장 소중할 뿐 아니라 생활 가운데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드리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죄로 이미 죽었던 저희들 예수의 보혈로 다시금 새 생명 주심을 감사하며, 이제 아버지 하나님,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 참 자유를 얻었사오니 이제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가슴에 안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에 안고 당당하게 복음 전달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옵소서.
내 아버지 양시간 말씀 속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싸우니, 구원은 하나님께 싸우니 주의 복을 주의 자녀들에게 내려달라고 기도했던 다윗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내가 여호와 하나님 의지하오니 여호와는 나의 주님이시며 주님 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날마다 주님 의지하고 주와 함께 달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기도합니다. 몸이 아픈 우리 가족들, 우리 주님이 친히 찾아가 한 분 한 분을 위로하시고 주의 보혈로 깨끗함을 주옵소서. 말씀으로 치료함을 주옵소서. 성령으로 덮어주소서. 아버지 건강하여 남은 여생 하나님께 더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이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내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은 선교사님들도 아버지 최선을 다하고 있사오니 저희들도 아버지 최선을 다함으로 값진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다음 달 아버지 교회 설립 육십육 주년은 귀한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 예배 드리게 하시고 또 소중한 우리 장로님들이 권사님들 안수사님들이 은퇴를 하며 또 새로운 받는 귀한 우리 장로님들이 더 충성스럽게 일할 수 있는 좋은 여건과 좋은 결과물을 꼭 허락해 줄 줄 믿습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 새로 귀한 목사님을 모시고자 온 성도 함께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 세워줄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리에 앉아서 평화를 너에게 주노라.